나이가 많은 농촌 어르신들이 전문 장비 없이 수십 년 된 고목을 베는 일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집이나 농경지에 피해를 주는 나무들을 직접 제거해주는 산림민원 처리반 숲가꾸기 패트롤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연규양 기자의 보도입니다.
숲가꾸기 패트롤팀이 접수된 산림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출동합니다. 커다란 감나무가 집 주위에 위협적으로 자라있는 농가주택에 도착하자 숲가꾸기 패트롤팀이 신속히 장비를 챙기며 작업에 들어갑니다. 먼저 잔가지를 쳐낸 뒤 안전 확보를 위해 나무에 로프를 걸고 조심스레 나무를 베어냅니다. 베어낸 나무는 땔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잘라 쌓아줍니다.
고령자분들의 주택 뒤쪽이라든가 옆쪽에 위험한 큰 나무들을 어, 노인분들께서 직접 해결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산림청으로 연락을 주시면 신속하게 나와서 어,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창설된 숲가꾸기 패트롤은 숙련된 기능인 다섯 명이 한 팀으로 구성돼 현재 전국에 스물일곱 개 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모두 만 삼천여 그루의 주택 피해목을 제거했고 농경지와 학교 주변 정비 등 천육백여 건의 주민 불편사항을 처리했습니다.
숲가꾸기 패트롤 민원 만족도가 민원인들에게 높은 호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 국민생활 속 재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찾아가는 녹색 도우미로 불리는 숲가꾸기 패트롤이 농촌 주민들의 생활 불편을 해소해주는 산림 민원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TJB 연규양입니다.